화물연대 총파업은 끝났지만 정부가 안전운임 일몰제 폐지를 끝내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화물연대가 매번 파업을 감행하는 가장 큰 이유는 업무 강도에 비해 적은 수입인데 화주의 주문을 화물차주에게 배차하는 중간 단계에서 주선 수수료가 높게 측정되면서 화물차주에게 떨어지는 이윤도 적기 때문입니다. 반면 산업계는 안전운임제 시행을 통해 얻는 득보다 실이 더 크다고 판단했습니다. 정부는 설령 안전운임제가 일몰을 맞더라도 합당한 운임 구조를 담은 제도 개선안을 마련하고 다단계 운송구조 등으로 중간 단계가 비대해진 물류운송산업 구조 전반을 뜯어고치겠다는 구상입니다. 한국선급 이영철 회장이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열린 임시총회에서 이영철 회장은 육십구 표 중 육십 표를 득표하며 압도적인 지지로 재선을 확정지었습니다. 이연승 후보는 다섯 표, 정영준 후보는 네 표를 얻는 데 만족해야 했습니다. 회장 임기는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이십이일까지 삼 년간입니다. 이로써 토종 선급단체는 오공균 회장 이후 십이 년 만에 연임 회장을 배출했습니다. 이영철 회장은 경남 통영 출신으로 마산고와 한국해양대 항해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조양상선 등 해운회사에서 칠 년간 근무한 뒤 천구백팔십팔 년 한국선급에 입사해 지난 이천십구 년 회장에 당선된 바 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이천이십삼 년도 선원 최저임금을 올해보다 오 점 이칠 퍼센트 인상한 월 이백사십팔만 칠천육백사십 원으로 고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고용노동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일반 근로자 최저임금의 월환산액인 이백일만 오백팔십 원보다 이십사 퍼센트, 사십칠만 칠천육십 원 높은 수준입니다. 윤현수 해수부 해운물류국장은 선원들의 근로 강도를 생각하면 더 높은 임금이 필요하지만 해운 경기의 불확실성과 어업 생산량의 축소 등 외부 요인 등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서 선원의 실질임금 감소를 방지하기 위한 인상률을 고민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벌크선 시장 주요 수요처인 중국이 원부자재 수입을 줄이면서 해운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양대 벌크화물인 철광석과 석탄뿐 아니라 곡물, 대두, 비료, 원목, 원유, 석유 제품 등 대부분의 원자재가 감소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중국 세관에 따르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중국의 철광석 수입량은 십억 백육십만 톤으로 전년보다 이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석탄은 십 퍼센트, 곡물은 십이 퍼센트 줄었습니다. 벌크선 용선료는 오월 하순경 케이프 사이즈가 삼만 칠천 달러를 넘었지만 하반기 들어 수요 하락과 항만적체 해소 등으로 약세로 전환되면서 시월 이후 일만 달러대로 떨어졌습니다.